안녕하세요. 전 도끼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 도끼입니다. 어, 집이 너무 크네. 자, 이건 구겨서 씁니다. 그렇지. 어우, 넌 저기 가. 너 물건들 저기 가라. 집, 너 여기 가고. 안녕하세요. 전 집입니다. 어, 이제 이 물건이었으니까 발라야겠네. 어우, 어우, 무거워. 응, 이거 갈까? 아니, 아니야. 이거 사야 해. 오케이. 여기 뭐지, 이거? 여기 뭐지? 이거 뭐지? 어, 뭐. 얘가 이렇게 돼. 얘가. 어, 그래서.
어, 잠금 장치가 있네.
아니야, 얘가 아닌 것 같은데. 아닙니다. 일단 하겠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아이고, 날라갔다. 어. 계단, 계단이 있으면 물건도 저희가, 물건도 저희가. 아니, 아니야, 여기야. 이거 사야 해요. 이거 사야 해요. 이거 아무것도. 그래서 이게 구겨서 씁니다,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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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진짜, 진짜. 어, 안 돼. 얘가 D인가? 얘가 D, D입니다, 여러분. 얘가 D입니다. 얘. 작은 게 D입니다. 아닙니다. 큰 게 D입니다. 아니네. 아닌데. 어우, 얘가. 음, 이거 맞, 맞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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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데. 얘 정말 들어가지 마. 너 들어가지 마. 그래. 그래. 딱 여기 있어. 딱 여기 있어. 뭐 때문에 그런 거야? 어, 진짜. 어. 아, 이렇게, 여기에서 쓰면. 어. 안 돼. 이거 빼고, 어우, 진짜. 구겨졌네. 어우, 진짜. 코팅해야겠다. 이차차, 음, 뭐부터 하지? 아니, 이것 좀 밖에 하고, 어, 이건 밖에, 어, 밖에. 음, 이거는, 이거 다 밖에. 우와, 여기 싹 다 비어있으면, 어, 띄울 수 있겠네. 잠가놓고, 으이차차차, 아이쿠, 아이쿠. 어, 했는데, 안 사집니다, 여러분.